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이제 오피셜로 떴습니다. 챔스 새 시즌 나왔는데요. 우선은 마르티네스 백이십사, 사카 백이십사, 부페 백이십사, 홀란드 백이십삼으로 나왔습니다. 뭐 디아스, 외데고르, 트리피어 이런 식으로 백이십삼이 나왔고요. 일단은 이제 조만간에 무료 챔스팩을 뿌릴 겁니다. 물론 이 챔스는 이제 내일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아마 내일 뿌릴 가능성이 가장 높겠죠. 이제 챔스를 다 뿌릴 텐데 백십육에서 백이십사 선수를 주니까 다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보시면은 선수 목록을 더 보면은 A조, B조, C조, D조, E조, F조, G조, H조로 나눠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여기서 갖고 싶은 선수를 고르면은 저는 현재 맨유를 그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맨유 단일과 한국 단일을 지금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맨유 선수를 보면은 부페, 부페 아니면은 어 딱히 없네요. 네, 지금은 뭐 딱히 없는 것 같고, 김민재 선수가 이번에 백이십삼입니다. 일단은 뮌헨 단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여기서 노리는 선수를 굳이 고르면은 브루노 페르난데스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백십육에서 백이십사 선수를 뿌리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백십육은 귀속이 되겠죠. 그 점은 네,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